베스트 가요상을 양 축하드립니다.
이공이팔 가요베스트 대제전 베스트 가요상은 박구윤, 김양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시원한 보이스로 당신 믿어요, 웃어야지, 내 사랑 등을 히트시키며 인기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데뷔 십 년 만에 받는 싱어상이라 더욱 뜻깊은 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역시 믿고 듣는 아, 고막 여신 김양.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김양입니다. 어.
예.
저거 들고 뒤에 이렇게 서주셔야죠. 그렇죠.
방송 연예대상에서 많이 보는 거죠?
네. 조금 위로 드셔야, 예, 글씨가 나와요. 네.
저는 처음에 꼬막으로 봐가지고 아니 무슨 꼬막인가 그러지. 야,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김양 씨 지금 보니까 아이들도 있어요.
네.
누굽니까? 그 아이들.
저희 조카들이 여덟이나 있는데 지금 일곱 명이 왔어요. 다섯 살만. 유치원 가고요. <laughs> 우리 저희 조카들, 아이고, 우리,
조카들도 뒤에 서 계세요. 다 같이 서세요. 이렇게 서세요. 뒤에.
아이고.
예, 너무 많아서 조금 옆에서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김양 데뷔한 지 벌써 십일 년 됐는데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김양 지지해주시는 저희 가족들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또 원식 피디님, 하현재 피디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제 옆에서 애써주는 김대중 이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어, 막내 동생이 뭐만 한다고 하면은 늘 나서주시는, 아, 우리 친언니, 그리고 우리 새언니도 같이 와줬고 엄마 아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말씀드릴 거를 제가 밑에서 계속 생각했어요. 빛나는 가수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뿜은 빛을 반사하는 예쁜 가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말씀도 너무 아름답게 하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아, 자, 우리 박구윤 그리고 우리 김양 씨가 베스트 가수상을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베스트 가요 대제전, 이번엔 김양 씨의 무대입니다. 회초리.
가지 마라 나의 사랑아, 아프게 가슴 아프게 때린 사랑 맘이 더 아파. 사랑은 회초리 같네. 맘대로 왔지만 맘대로 못 가요. 사랑이란 그런 겁니다. 떠나갔다가 다시 오는 그 사랑, 이별이란 그런 겁니다. 회초리 같은 말로 내 맘 칠 때 그대도 아프잖아요. 그러지 마 나의 사랑아, 아프게 가슴 아프게 때린 사랑 맘이 더 아파. 사랑은 회초리 같네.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맞지 않는데 당신만을 붙잡을래요. 사랑이란 게 가르쳐서 안 되는 내 뜻대로 할 수 없어요. 회초리 같은 말로 내 맘 칠 때 그대도 아프잖아요. 그러지 마 나의 사랑아, 아프게 가슴 아프게 때린 사랑 맘이 더 아파. 사랑은 회초리 같네. 가지 마라 나의 사랑아, 아프게 가슴 아프게 때린 사랑 맘이 더 아파. 사랑은 회초리 같네. 사랑아 회초리 사랑아.
네, 베스트 가요상을 받은 우리 김양 씨.